아야. 안녕하세요. 농사남 농미남 닥터 OBJ입니다. 이 추워지는 계절 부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심화 영상은 behind stop이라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우리가 전에 배웠었던 under drag, 우리가 이 공간을 창출해내는 기술로서 좀 더 반박자 빠른 타이밍에 stop을 통해서 수비 손에 뺏기지 않도록 그 공간을 만들어내고 다음 여러 가지 기술들이 또 있겠죠. 지금부터 이제 behind stop의 기초 기본 기술을 우리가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Let's go! 자, 여러분들 우리가 behind stop 기술을 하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behind dribble이 잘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먼저 핸들링을 해보는 거예요. 파운드 드리블을 여기가 아니라 앞에 드리블을 쳐놓고 이런 식으로 behind를 해보는 겁니다. 하나, 둘, 이렇게. Behind 할 때는 하체를 낮춰주면서 이 낮춰진 공간 안으로 behind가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behind stop을 할 때 behind는 우리가 공격적인 자세에서 behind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배가 나온 상태에서 behind가 돼버리면 다음 공격이 어렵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연습을, 자, 하나, 둘, 이렇게 하나, one, two, 이렇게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핸들링을. 반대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왼손, 이렇게. 스탠스는 넓은 스탠스가 유지가 돼야 다음 동작이 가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behind stop을 가능하게 하려면 기초 기본 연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발을 처음에는 정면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드리블을 치고 그 다음 behind stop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입니다. 드라이브인을 쳤다고 생각하고 스텝을 길게 하나, 둘, 슛 자세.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여러분들 반대까지도 해주셔야겠죠. 왼손도 각도를 정면이 아니라 우리가 실전에서 쓸 수 있는 대각선 방향으로 한번 behind stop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 또 해볼게요. 방향이 여기가 정면이면 대각선으로 driving 돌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driving 쳤을 때 첫 스텝이 길겠죠? 훅, 훅! 골대 방향으로 밸런스를 잡아주셔야겠죠. 드리블 스텝 드리블, 모션 스텝, 오른발이 딱 오는 순간에 behind가 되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각도가 어떻게 될까요? 정면, 대각선, 측면이 되겠죠? 우리가 측면 상황에서도 충분하게 behind stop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겠죠? 네, 옆으로. 골대를 정면으로 옆으로 이제 드리블 치시고 behind를 하시면 됩니다. 후, 후. 그때 중요한 거는 이 넓이. 이렇게 좁게 돼버리면 그 다음 이 밸런스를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Quick stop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stop이 안 되고 양쪽으로 치우쳐지겠죠. 왼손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오른손으로 쭉 보여드렸으니까 같은 방법인데 이제는 이 상태가 아니라 진짜 drive-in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드라이브인. 이제 one, two step을 다 동일하게 밟아서 behind stop까지 해볼게요. 순간 stop할 때는 자세가 낮춰줘야 됩니다. 하고 나서 슛 쏠 수 있게 빨리 끌어와야겠죠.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 대각선 방향으로 방향을 바꿔볼게요. 정면이 아니라 이쪽. 하실 때 처음에 드리블은 강하게 돌파, 나 정말 돌파야 라는 걸 수비한테 심어줘야 되고, stop할 때는 스텝의 넓이가 넓고 내가 누가 나한테 부딪혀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의 이 밸런스를 유지하셔야 돼요. 이쪽이 되겠죠, 이제. 자, 측면으로, 자, 하나, 후, 후. 이거를 one dribble뿐만이 아니라 이제 two dribble, three dribble 안에서도 stop이 가능해야 돼요. 그리고 볼이 바뀌어진 상황에서도 가능해야 되거든요. 이걸 익혔다면 지금부터는 우리가 two dribble, three dribble 안에서 behind stop해서 슈팅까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연습하실 때 자유투라인 선상에 이렇게 반원 보이시죠? 센터 서클처럼 이렇게 돼 있는 이런 데서 연습하시면 굉장히 유용하실 거예요. 그때 이원섭 씨 했을 때 했던 트레이닝 기억나실 거예요. 우리가 안쪽으로 돌파하는 힘, 이 힘을 길러주면서 stop 통해서 우리가 슈팅까지 할 수 있게. 자, behind stop을 하는 이유는 수비 손이 앞에 있기 때문에 그 손을 피해서 behind로 핸들링, 커버가 되는 거예요. 순간적인 stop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behind stop을 기초 기본을 다졌다면 시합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비가 이제 압박을 하고 붙어 있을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 그럼 내가 이 수비를 데리고 돌파를 해요. 그럼 돌파를 하는 과정에서 보시죠? 수비가 이렇게 hand checking 또는 이 손이 나와 있는 상태가 많아요. 그럼 여기서 내가 크로스를 하면서 stop을 해버리면, 이렇게 stop해버리면 이 사람은 이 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뺏길 염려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손을 피해서 stop을 통해서 이 공간을 만들기 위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우리가 들어간다는 가정하에 수비가 바짝 붙어서 그 방향대로 따라가 볼 거예요. 자, 그럼 순간적인 stop을 하면 어떤 텀이 나오는지 여러분들 느껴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셨지만 하는 과정에서 off-hand 사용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수비가 바짝 붙어서 밀착해서 갈 때, 그때 우리 under drag 했을 때 제가 off-hand 말씀드렸죠? 동일합니다. 이 팔을 쭉 빼서 상대방 허리 쪽을 살짝만 끊어치듯이 밀어내면서 stop을 하는 방법이 있고, 자, 이렇게 갈 때 수비가 이제 어느 정도 middle range까지 가면 어떻게 되죠? 앞으로 들어오려고 하죠. 그렇죠. 그때는 오히려 이거보단 어깨로 더 스텝으로 더 밀어놓고 stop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죠. 우리가 body contact, contact을 하면서도 이 공간을 만들 수 있고요. 또는 이 off-hand를 사용하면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는 그 방향이 아니라 꺾어지는 상황, 그 상황에서 우리가 stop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 수비가 이제 준비가 돼 있죠? 그럼 수비는 어떨 때 반응을 많이 한다고 했죠, 여러분? 첫 번째 drive in, 거기서 크게 반응합니다. 자, 예를 들어 여기서 내가 in and out 흔들어 놓고 반대로 확 꺾어서 들어간다 생각해 봅시다. 훅! 그렇죠? 그때 수비는 크게 반응해요. 왜? 크로스가 돼버리니까. 크로스가 돼버리면 수비는 이런 식으로 무방비 상태에 있다가 발이 빨리 따라가기 위해서 빠지게 되죠. 그 틈을 우리는 노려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자, in and out 크로스 할 때 발이 윽! 이때 stop을 해버리면 반타임 빠르게 stop이 되기 때문에 수비를 밀쳐내고 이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아까처럼 드리블 치고 있는 상황에서 behind stop은 오히려 이게 숙달이 되면 쉬운데 지금 하는 이 크로스가 되면서 behind stop은 좀 어려울 겁니다. 으야!
여러분들 지금처럼 기본적인 behind stop을 해보셨는데, 이 behind stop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가는 것도 있지만 측면으로 가는 behind stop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측면으로 우리가 가면서 behind stop까지 해놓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 우리가 처음에 했던 drop step, drive in, middle range에서 stop, 윽, 윽. 아시죠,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바로 open drop을 만들면서 수비는 이 stop 후에 슛을 막으려고 할 것이고 driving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수비가 이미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 떨어져 있는 상태면 수비장 급해져요. 이 슛을 막기 위해서. 그렇지만 middle range잖아요, 여러분. 슛도 막아야 되지만 driving도 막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쉽게 저한테 붙지 못할 거예요. 그리고 driving 팔려고 어차피 대각선 아니면 뒤쪽 아니면 앞쪽으로 올 생각을 하는데, 그때 여러분들 한 번씩 옆으로 측면으로 훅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수비가 예측하기 어렵겠죠. 아이, 아야, 아이, 아야. 우리가 오늘은 behind stop에만 집중했지만 여러분들 추후에는 stop 이후에 저한테 배웠던 리프팅, body jab, floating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응용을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농사남, 농민아, 닥터 OBJ입니다.